때려.
이거 <laughs> 가자, 가자, 안녕, 가자, 간다, 가다, 가다.
알았다. 안 된다 이거.
아, 네, 귀엽네.
공일공 사공공삼.
쓰레기를 버리고 왔어요.
좋구만.
우리에겐 무서울 게 없어. 지금 내가 해야 될 게 있고 형이 해야 될 게 있고.
이건 무슨 용이지?
이게 그 설명하기
십자진을 펼치는 건가?
어.
뒤지네. 아, 이렇게, 이렇게 이 모양으로 이렇게 되는 건가?
이모하고는 팩을 박아놓으면 돼 먼저.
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고
마법 좀 쳐지 가운데.
여기 이거 있잖아요.
응.
마법진에다 꽂아요.
오케이.
여기 나와 있는데 하나씩.
알았다, 알았다.
마법진 잘못 그려졌나? <laughs>
여기 또 괜찮네.
네. 가져가겠습니다.
내가 들어가서 공간 마련해줄까? 여기 날것 같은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laughs> 뒤진다.
어디까지?
잠깐만요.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이거 길이 조절할 수 있나?
이, 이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만 봐도? 그죠?
어. 이게 뭐 역할이 있나? 이건 틀린 건데? 뒤지면 내가 할게.
그게?
귀엽다. 저런 거 뭐라 하는 거지? 쉘터야 뭐야?
응.
응? 그냥 텐트인가?
실.
리, 리빙 쉘 그런 건가?
네, 그런 것 같아요.
이쁘게 생겼다. 저기도 그 야전하기 좋겠다.
괜찮네. 나 생각보다 좀 안 좁은데?
응, 안 좁네.
네, 저는 좀 음, 괜찮네? 었으니까 뭐.
어. 이거 집에서 써도 되는 거 아닌가, 이 정도면. <laughs>
다리가 이렇게 이쪽으로.
아하. 그냥 힘으로 하면 돼?
이렇게. 예.
이상.
이렇게 이렇게 한번 제낀 다음에.
응.
이게 힘드네.
아, 이렇게 해서 하는 거구나.
음. 한번 걸, 걸어놓고. 음. 힘.
와, 뭐 이상한데?
<laughs>
이렇게 막 세다고? 지진해.
여자도 못해 이거.
어, 요즘 못 가겠어. 일단 밖에서 먹을 거지?
네?
일단은 밖에서 먹을 거지?
네, 밖에서 먹는 게 낫지.
어, 딱 좋네. 저기 사이즈 넣으려면 좀 쪼개놔야겠네.
응.
할 수 있다, 이거.
다시.
한, 한 번 실패한 것 뿐이다.
다시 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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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
<laughs> 이거 조금 난이도 있어 보인다.
<laughs> 어.
<laughs> 망치의 차이인 것 같아. 때리는 망치가 엄청 좀 무거운 망치로 쳐야지 짝짝 내려가거든.
그런가? 왠지.
<laughs>
<laughs> 해볼래요? 장갑 끼고 하세요.
남자는 장갑 필요 없다 이거.
응, 장갑 껴야 된다.
필요 없다 이거. 그냥 이거 몽둥이 이거.
응.
어? 어차피 이런 거 그냥 쪼개는 거잖아.
보기보다 힘들다 이거. 형, 그, 손, 손 조심. 오. <laughs>
이거 아이가. <laughs>
장갑, 장갑 끼면 안 되겠네. <laughs>
나무를 잘 선택해야지.
아, 잠깐만.
<laughs>
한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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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조심.
어, 그 상태로 때리면 바로 쪼개질 것 같은데? 아니다, 끝까지 망치. 어, 오케이.
어.
이걸 했으면 좀 엄청 쪼, 잘 쪼개질 것처럼 보였어. 아까 망치질하던 그 손놀림이 아니구만. 응.
날이, 아, 잘 안 좋은가 봐요.
아니다, 좋아. 자신감을 가져야 된다. 나이스.
아, 이게 약간 좀 올라오면서 손 다칠 수 있겠다, 근데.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예. 조심해야겠다, 진짜, 항상.
어, 근데 원래 이거 자체가 그렇게 갈라질 수밖에 없어서, 그러니까 무거운 망치로 그냥 빵 때려서 아예 때리면서 쪼개지게끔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음. 음.
그래서 이거 사이즈 작고, 사이즈 작은 거 이렇게 다 된다고. 얘는 다시 쪼개야 될 것 같고, 얘도 쪼개야 될.
다, 다 쪼개야 될 것 같아, 이거. 맞다.
음, 그렇게. 음.
맞다, 어.
그, 그것도, 그것도 어차피 처음에는 한번 찍어야 될 거 아니야.
봤다. 이게, 이렇게, 어, 그쵸. 이렇게 해서.
음.
뭐, 이게, <laughs> 도끼가 안 드나 봐요.
아니, 할 수 있다, 이거.
근데 이게 이렇게 딱 잡고 하던데?
음. 내 거 도끼는 날이 묻어 있는데도 되더라고. 일, 이 애들은 할 수 있다, 이거.
음. 맞네. 위험해, 손, 손 위험해, 손 위험해. 이, 이, 아.
아니다, 나 김고랑에서 맨날 이렇게 한다, 이거. 이게 어차피 처음에 세게 안 때려.
음. 음.
응.
오, 다 자기만의 방법이 있네.
응.
다 이렇게 잘라주세요.
알았어.
<laughs>
이건 되고. 이 정도는 이제 해줘야지.
음.
그래서
어, 자, 자, 잘하네.
김고랑에서 장작 만들 때 맨날 이렇게 했잖아.
<laughs> 아, 스킬, 스킬이 다르네.
응. 내 거 날이, 날이 없거든.
장갑도요?
아니, 그죠?
네? <laughs>
남자 아이가.
네.
아베나키. 다 말라가지고 이렇게 안 해도. 이걸 한 입 떠서 영상을 찍으면 안 이쁘겠다. 여기다가 와사비를 한 장 딱 올려놓고 이렇게 소주 한 잔으로 먹으면 될 것 같다 이거. 크, 좋다.
빨리 먹어볼까요?
안 된다 이거.
어, 어. 와사비 한번 먹어.
소주 먹고 뭐해. 아. 자,
어때요? 응.
괜찮은데 참기름이 아쉽다. 와사비 잘 어울리네.
음. 와사비 때문에 좀 낫네.
음, 마지막에 딱 와사비 맛 나오니까. 그리고 생각보다 야채 씹히는 생각 맛이 별로 없었어. 아삭 아삭. 육개비빔밥은 그런 맛도 있지.
음. 괜찮은데?
음. 이렇게 해가지고 뭐 초밥처럼 먹으면 되지.
맛있네. 이렇게 좀 올려주세요.
<laughs> 밥 불면서 아닌 것 같다 이거. 이거를 가운데 딱딱 세 개 정도를 겹쳐서 놔두면, 잠깐만, 이거 치우고 이거 치우고 딱 깨까지 뿌리면 딱 되는데. 오케이. 타다키.
<laughs> 뭐 이거?
오?
<laughs> 앞사비가
뭐고? 소, 속았다 속았다. <laughs> 왜, 왜 두 개가 이렇게 돼 있었지?
두 개 몰라 있죠, 형.
<laughs> 속았네.
<laughs>
<laughs> 얘, 얘 좀 얇네.
일, 이, 삼. 형, 이거 저도 뭐
아, 지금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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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먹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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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줘.
지금이야.
응.
지금이야. 어? 촉촉 촉촉 보인다.
촉촉이다, 촉촉.
어. 촉촉하이.
저 지기네. 촉촉하이.
음, 촉촉이다.
더 나? 음.
음,
음.
음,
이게 훨씬 더 육즙이라 훨씬 낫다.
맛있다.
음.
잘 지내.
잠깐만. 잠깐만. 야, 저 영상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
아,
<laughs> 너무 웃기다. 기다려라.
아,
손을 부셔주겠다. 악령이다.
맞다, 맞다.
팔씨름이 아니다.
응, 응.
가자. 자, 가자. 어. 어, 팔씨름 아니다, 이 정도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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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빨리 올라가라.
<laughs> 아, 알겠다, 알겠다.
아,
아, 긴장, 나 긴장 텐션 놓치겠다. 아, 텐션을 높이겠다.
맞다.
간다.
빨리 때려라, 빨리.
간다.
때려라.
<laughs> 이거야. <laughs> 가자, 가자. 악령, 가자.
맞다.
간다, 가다, 가다.
맞다.
<laughs> 가다, 가다.
와라.
오나, 오라, 오라, 이가.
와라.
오라, 이가. 뭐나, 힘 주나. 이제, 힘 주면 되나.
음, 맞다.
근데 여기서는 악령 의미가 없는 것 같다. 이 이상 난 데미지가 없다.
맞나?
나도 데미지가 없을 것 같은데? 이게, 아프나.
자, 아프다. 아, 아, 그래요?
나는 데미지가 없다.
어.
아, 잠깐만, 다시 하자. 내가 이긴 거네? <laughs> 그럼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데미지 왔다.
아, 나, 나는 데미지가 없었거든.
왔다. 아, 그래요? 아, 씨, 나, 나 왔다.
어, 아, 나, 그럼 좀 더 빠게 해야 돼. 그.
아, 씨, 그럼 안 된다.
나는 너 데미지가 없을 줄 알고 이 정도 멈췄다.
나 맞나?
무시하겠다. <laughs> 부러뜨리겠다. 살구곰탕을 만들어버리겠다. 덤벼라. 그리고 나는 반박자 늦게 시작했다.
맞나? 아, 나, 나 왔다.
지금 바로 어, 정박이 시작하겠다.
나, 약간 아프다, 아팠다.
두렵나?
아팠다.
<laughs> 그럼 그만해야 된다.
아팠다. 아, 씨.
아, 다치니까.
어, 해봐라, 일단.
<laughs> 바로 멈춰라, 그러면.
아, 맞다. 아, 아, 아 하면 끝난 거다.
어. 내가 그럼 늦게 시작하겠다.
응.
어.
아, 근데 안, 아, 씨.
어, 늦게 시작한다.
응.
하나.
아, 씨, 아프다, 그치?
벌써 시작한다.
<laughs> 알았어.
아, 그만, 그만해야 된다. 왜냐면, 이거, 이거 다친다, 이거.
하나. 아니다. 한번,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앉아.
나, 어, 야.
아, 하나, 둘, 셋.
나 지금 더, 나 더 힘들 수 있거든, 진짜.
아! 아, 그래요?
<laughs>
졌다.
이겼다.
졌다.
근데, 왜냐면 살이 많아서 셀 수가 없어, 이거는.
응.
근데 이거 하면서 길러져서, 이거는 이렇게 노력에 대한 거라, 넌 안 된다.
조용해라.
왼손 너 하나.
아, 근데 왼손, 왼손은 엄지로 안 된다, 나는.
<laughs> 아니,
왼손은 버림손이다. 응. 오른손, 왼손 있으면은.
오늘 즐거운 날이야.
<laughs>
<laughs> 스타 때보다 더 즐겁다. 밖에 나가 또 하나 이거.
아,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해봐라.
형, 근데 이게 안 된다, 근데.
잘 안 된다니까?
신체적으로 안 된다, 이거.
해봐라. 들, 들면 된다 이거.
안, 안 들어, 안 된다, 이거.
들려라. 들어라.
안 된다, 이거.
아, 네, 귀엽네.
니 해봐라.
네, 네, 내 봐라.
아, 진짜 안 된다, 이거.
내 봐라, 잘 봐라.
<laughs>
내 잘 봐라. 왜 안 되는데? 이게 왜 안 되는데?
어?
이게 왜 안 되는데? 어?
아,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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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오, 꼬미씨가 있구만.
아, 그럼 내가 발끝을 움직였나?
어, 맞다.
그럼 다시 한번 해보겠다.
니 꼬미씨 찾았다.
<laughs> 해봐라. <laughs> 안 된다.
찾았다.
이거, 이건 안 된다. 이건 안 된다.